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용차 시장에서 꾸준한 신뢰를 받아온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소형 중형 상용 트럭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는 첫인상부터 한층 더 현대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기존의 각진 상용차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전면 그릴과 헤드램프 디자인을 세련되게 다듬어 도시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는 외관을 완성했습니다. 넓고 안정적인 차체 비율은 적재 중심의 트럭다운 모습이지만 디테일에서는 승용차 못지않은 깔끔함이 느껴집니다. 범퍼와 미러 디자인도 실용성을 고려해 설계되어 잦은 주행과 작업 환경에서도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외관을 조금 더 살펴보면 전면부는 가시성이 뛰어난 헤드램프와 넓은 windshield가 특징입니다. 이는 야간 주행이나 장시간 운행 시 운전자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측면에서는 다양한 적재함 옵션과 차체 길이 선택이 가능해 물류, 냉동, 특장차 등 여러 용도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실용성을 중시해 적재와 하역이 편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성능 부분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는 신뢰성 높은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강력한 토크와 안정적인 출력 성능을 제공합니다. 저속에서도 충분한 힘을 발휘해 무거운 짐을 실은 상태에서도 부드러운 출발이 가능하며 도심 주행과 장거리 운행 모두에 적합한 세팅을 갖추고 있습니다. 연비 효율 또한 상용차 운전자들에게 중요한 요소인데 마이티는 연료 효율을 고려한 엔진 튜닝으로 유지비 부담을 줄여줍니다. 변속기는 운전 편의성과 내구성을 고려해 설계되어 반복적인 정체 구간이나 장시간 운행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과 섀시 구조 역시 적재 시 안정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어 노면 상태가 좋지 않은 환경에서도 흔들림을 최소화해줍니다. 이는 운전자뿐만 아니라 적재물 보호 측면에서도 큰 장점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상용차라고 해서 단순하고 불편할 것이라는 기존의 이미지를 깨는 구성이 눈에 띕니다. 운전석 중심으로 배치된 계기판은 한눈에 정보를 파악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스티어링 휠과 시트 포지션 역시 장시간 운전에 적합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시트는 내구성과 착좌감을 동시에 고려해 제작되어 하루 종일 운전에도 피로감이 덜합니다. 센터 콘솔과 수납 공간도 실용성을 중시해 다양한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컵홀더, 문 수납 공간, 대시보드 수납함 등 소소하지만 실제 운전자에게는 매우 중요한 요소들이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편의 사양이 추가되어 블루투스 연결이나 기본적인 멀티미디어 기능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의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상용차 특성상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 마이티는 기본적인 제동 성능을 강화하고 차체 안정성을 높여 사고 위험을 줄였습니다. 에이비에스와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을 비롯해 운전자 보조 기능들이 적용되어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보다 안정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시야 확보를 위한 대형 사이드 미러와 넓은 전면 유리는 사각지대를 최소화해 도심 주행이나 주차 시에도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충돌 시 운전자를 보호하기 위한 차체 구조 설계와 안전벨트 시스템도 강화되어 장시간 운행하는 운전자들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가격 부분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는 트림과 차체 구성, 적재함 옵션에 따라 가격이 달라집니다. 기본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더라도 상용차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연비 효율과 정비 편의성이 좋아 장기적으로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총평을 해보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는 실용성, 내구성, 그리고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고루 갖춘 상용 트럭입니다. 물류, 자영업, 특장차 등 다양한 현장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일하는 차, 라는 본질에 충실하면서도 시대에 맞는 개선이 이루어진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이천이십육 현대 마이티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 정보와 솔직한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